아, 우리 먹을 거 있죠?
예, 있습니다. 먹을 예, 있습니다.
예? 그럼 먹고 가, 어? 먹고 갈까 그러면 여기서. 아, 만두 치우세요. 예, 아유, 아, 형님 드시려고 형님. 아우, 진짜, 아야. 그 형님 사온 만두 아이가?
맞습니다.
죽는다, 그 너무. 아이고, 떡볶이 아줌마요, 떡볶이. 와. 야, 김밥도 이래 주시더라. 와, 김밥집 어머니요, 김밥 주신 거 봐라.
김밥,
와. 이, 이 돈으로 해도 이거 한 오천 원씩 넘치시다.
예.
어?
떡볶이, 그다음에 튀김, 비빔밥.
아,
예.
진짜 손끝이다. 자, 형님 먼저 식사, 먼저, 먼저 드십시오, 형님.
아, 뭐야, 뭐야, 뭐야.
자, 우리 형님들 감사해 먹겠습니다.
감사히
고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예.
식사 드십시오.
오늘 복은 뭐 분식하고 뭐 보리밥하고 아주 뭐, 예. 먹자, 밥 먹자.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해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맛있네.
예.
매운 거 좀 먹지 마라.
형님, 저는 못 먹겠는데.
왜? 아이가.
아, 물까지 다 나왔습니다.
이거 먹지 마라.
쓸개가 다 나오고. 음. 비벼 놓겠습니다, 형님. 아, 빈속에 하고 지금 또 중간에 가다가 또 할까 같아서 그냥, 예, 제가 알아서 패턴 맞출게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음.
가다 배고프면 먹을게요.
형님, 길에서 자보셨습니까?
어.
음, 저도 길에서 자는 뭐 잘 자는데 뭐, 어, 뭐 머리만 누우면 아무 데서 잡니다, 형님. 자는데. <clears throat> 동생들도 내, 어, 내 때문에 또 뭐 예전에 또, 또 길에서 다 자고 했기 때문에 배고파 죽겠는데 찾아가면 같이 먹을 수 있게 해주나요? 물어보시는데, 요 오실 택시비나 기름, 기름 넣을 돈으로 밥 사 쳐드세요, 개새끼야. 어디 씨발놈 숟가락 얹을라노, 개새끼야. 니 와갖고 한 젓가락 물어 물수 있겠나? 야, 한 젓가락 하시지. 내가 오, 오자마자, 예, 양반아, 한 젓가락 하시지. 하면 니 씨발 와서 물 수 있겠나? 바로 아유, 아유, 아닙니다. 밥 먹고 왔습니다. 하지, 씨발놈아.
어.
혹시 형님 어릴 때 가출 몇 살 때 보셨습니까, 형님?
나 육학년.
육 학년 때요. 와, 빨리 하셨네. 예? 아, 육 학년 때. 육 학년 때 뭐, 뭐 얼마나 하셨어요?
예, 육아대표 형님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대구에 보면 막 이 동촌 유원지라는 데가 있거든.
예, 예.
동촌 유원지가 있는데, 그 하면 오리배 이런 거 하는데, 그건 다 내 거였지 뭐.
예. 어.
음,
족밥도는 오리배고 우리는 그 유람선배. 예.
음, 어,
아니, 소문에, 소문에 우리 저, 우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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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경님이 어릴 때 완전 뭐, 교도소에서는 진짜 뭐, 어, 교도소에, 교도소에서 짜장면을 안 들어오는데 짜장면을, 어, 짜장면을 들어오게 한 사람이라 하더라고.
어, 어, 와, 어,
그 정도로 힘이 있었다 하더라고. 그 형님 썰 좀, 좀 우리 시청자들한테, 어, 썰 좀 풀어주십시오.
김천소년교도소가 있어요.
김천 교수.
아, 소년교도소.
그거는, 아,
어,
아, 빡센데, 예.
정말 빡신데 아닙니까? 예.
진짜 빡센데인데.
저 누구죠? 천안보다는 빡세요. 천안은 초범이고 김천은 누범인데,
예. 재범. 음.
거기서 제가 여차여차 해가지고 화랑대 반장을 했습니다. 아,
음.
정반장님.
어, 김천 역, 어, 역사상 최연소 반, 반장일 겁니다.
음.
야.
음,
몇 살이셨는데?
그래. 스무 살.
아.
<laughs> 어, 스무 살 때 반장을 했어요. 아, 스물, 스무, 스무 살인가? 어, 스물한 살, 한 살 때인데, 반장을, 어,
음. 아니, 말씀 죄송합니다. 근데 그 스무 살 때 그 위에 사람들도 있었나요?
보통 한 스물세 살 이래 돼야 반장을 하지.
어. 음, 말씀하십시오. 예.
그래가지고, 어, 제가 이제 반장을, 하, 그거는 이제 화랑대 가는 데는 악기를 다루고, 악기를 다루고, 이제 보이스카우트, 보이스카우트를 해요. 어, 진짜 요 바깥에 사회 보면은 이제 세계 잼버리 이런데 출전할 정도로 똑같이 보이스카우트를 하는데, 용도과장이라는 게 있어요.
음. 예, 예.
징역에다 보면은, 어, 보안과장도 있고 용도과장도 있고 뭐 교무과장도 있고 이런데, 용도과장이 이제 우리 부식을 책임지는데,
예.
내가 이제 부식위원회다 보니까 용도, 용도과장하고 세 달에 한 번씩 회의를 합니다.
예.
이 반찬에 대해서.
<laughs>
어, 제, 재소자의 반찬에 대해서.
예.
어, 아, 뭐가 뭐, 좋니 안 좋니 이제 얘기를 해야 되니까.
예, 예.
어. 그래, 한때 내가 얘기를 했지. 김치찌개, 돼지, 분명히 부식, 징역 살아봤잖아.
예, 아니, 제가, 아, 구치소 가봤죠, 형님.
어, 분명히요, 지, 징역에는 일주일 배식, 배식표가 쭉 다 붙어 있어요.
예. 음, 나오죠, 나오죠.
어, 무슨, 무슨, 아, 국, 무슨 반찬. 그 내가 얘기를 했죠. 야, 돼지고기국에, 어, 돼지고기보다 야채가 많으면 그게 씨발 야채국이지 돼지고기국이냐고.
어, 맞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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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도까지 그 정도로, 어, 화랑대라는 데가 좀 파워가 좀 있었습니다.
음.
음. 아니, 돼지고기국에 그래, 야채가 많으면 야채국이지. 그거는 돼지고기, 돼, 돼지고기국이 아니잖아요. 이래저래 하, 하다가 한날 시청, 어, 어, 재소자들이 진짜 짜파게티 같은 거는 뭐 운 좋게 먹어도 짜장면을 한 번도 못 먹어봤대. 그거는 징역 많이 받은 사람들은 먹일 수도 있고, 보통 뭐 십 년, 오 년, 어, 짧게는 뭐 한 오 년에 십 년씩 이래 사니까 짜장면을 못 먹잖아요.
음.
그래 얘기를 했습니다. 영도과장님, 내 부탁 한번 할게요. 어, 제가 원래 누구한테 부탁 잘 안 해요. 어. 전 재소자들한테 짜파게티 같은 거 말고 제대로 된 짜장면 한번 먹, 먹여달라고.
예.
어, 들어주더라고. 어.
어, 그럼 몇 명이 먹었어요? 몇 명이?
그때 당시 한 삼, 삼, 사천 명, 아, 정교도소가 뭐, 재소자들이 먹었으니까. 삼, 사천 명이, 아, 먹었지.
우와! 이야! 이야!
아, 형님께서 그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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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정도 파워가, 어, 입김이 있었다 이 말씀이시네, 그죠?
그렇죠.
오.
음.
와.
그때는 좀 파워 지금은 비록, 예, 노사기 환자가 김밥 먹고 있지만 <laughs> 그때는 좀, 어,
<laughs> 오.
한 개도 있는데.
어, 어, 또 이야기 또 형님 재미, 재밌는 썰.
예.
또 밥 먹으면서 또 이렇게 또 썰 이야기 들으면 좋죠.
예.
예.
아니, 맹요 부식위원회, 그, 이제, 이 탄.
네.
음. 크게 가면은 또 이제 삼, 사천 명이 계란찜을 먹어요. 계란찜을. 계란찜은 한테 뭐, 뭐 몇백 반씩 이어가고 쪄보면 되거든.
예.
근데 아직도 또 재수자들이 계란 후라이를 끓여 먹고 싶어 하더라고.
어.
근데 실질적으로 삼, 사천 명을 개인당 하나씩 굽으려고 하면 정말 힘든 거거든, 그거는.
그죠?
정말 힘든 거거든. 굽어주세요! 아, 그냥 무조건 굽어주세요. 예. 일주일에 두 번씩 나옵니다. 최초로. 계란 후라이가, 아, 개인당 한 개씩.
어.
일주일에 두 번씩. 그게 이제 메뉴로 들어왔어요.
음.
아.
아, 일주일에 두 번씩.
어.
예. 그렇게, 아,
자, 잠시만요. 그러면 지금 <laughs> 아직도 그러면은 저 나오나요?
그건 몰라요. 제가 안 가지고.
아.
<laughs> 어, 그때가 벌써 한, 아, 이십 년 전이기 때문에, 아, 지금은 모르죠.
<laughs> 음. 어. 아니, 형님 그 반장 하려고 하면은 진짜 뭐 보통 내공 아니면 또 형님 또 반장 또 못 하지 않습니까?
예.
예. 아니, 어떻게, 어떻게 반장까지 올라갔습니까? 뭐 유명한 꼴통들 다 있었을 건데 그 반장 자리까지 올라가기까지.
얘기, 얘기하자면 우선 기니까,
예. 뭐 좀 이따가 어떻게 뭐 소주 한잔 먹으면서 어떻게 뭐.
음, 음, 아니, 올라가게 되는 계기 딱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밥을 먹는데 제가 이제 내 쪽으로 편하게 얘기해도 되잖아.
예, 예.
족밥이었어요.
예.
어, 한 공장에 한 팔십 명 있는데 족밥이었어요. 배가 진짜 고플 때, 그때는 열아홉 살 때 이럴, 이럴 때는 배가 진짜 고파요. 근데 안 줘요. 빵이 썩어가 버리는데도 안 줘요.
음.
저, 저끼리 처먹고 버리면 버리지 일부러 질 잡는다고 안 줘요. 안 주는데 하나는 이제 밥을 먹는데 배식을 하면 이런 통이 있어요. 통. 배식통이 꽁치조림이 나왔습니다. 꽁치조림이 나왔는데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배식반 두고 이제 받으러 가죠. 군대처럼. 국물만 주더라고. 꽁치, 꽁치, 어, 꽁치조림인데 꽁치는 없고 국물만. 무도 하나 없어. 씨발, 무, 무라도 하나 있었으면 내 말을 안 했을 거야.
어.
그래서 내가, 야, 꽁치 하나 건지라. 꽁치 하나 건지라 이랬지. 그, 그만도 또, 얘, 중간 기수거든. 배식반장이라고. 한 개 건지라니까 없다 가라. 없다 가라 이러더라고.
예.
그래서 이제 딱 나가고 꽁치통 내가 때렸고, 어. 밥 먹고 있는 거 다 엎었지. 씹새끼들아. 족같은 배고파가 못 살겠다. 진혁아, 진짜. 어? 너기 다 처먹고, 씹새끼들아. 꽁치 대가리 한 개 안 주라면서 다 때려 엎었어요. 예.
이야, 신태일이었네.
어?
<laughs> 끝났네.
어.
내 빼고 칠십구 명이 못 덤비더라고. 예. 네, 결, 결국엔 빠따 맞고, 예.
음.
음.
그리고 이제 중간 열애를 시켜주더라고.
아, 맞네.
음.
예.
어, 인정, 대마 인정해줬네.
예.
음.
아니, 근데 그 진짜 웃긴 게, 원래 제 위에 형님이 그 세면장이라고 하고 있었는데, 예, 저, 이천에, 야, 이천파, 이천파가 있었어요. 그 형님이, 그 형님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접경 가다가 마무리 다 됐는데, 들어와갖고, 어, 이 씨발 누가 내 동생한테 찌라노 하면서 한 번 더 없다가, 예, 그 형님이 찌르 보고, 그 자, 그 자리에 제가 올라갔어요. <laughs> 아, 이게 사실입니다. 어, 그 형님 찌르 보고, 그 자리에 제가 올라가, 어, 그 형님 볼 때마다 미안하더라고. 예.
<laughs> 그럼 예- 예전에는 학교에서 배시하는 것처럼 여러 명이서 급식소
예.
그렇죠.
붙여 있는 것처럼 지금은 이제 방 안에서 그냥 방을 밥을
예.
식구통으로, 식구통으로 넣어주지.
예.
아니, 근데 그게 지금도
아니, 소년교도소라고, 예,
아, 틀려요. 아,
똑같, 똑같, 그거는 똑같은데, 공장에 출력을 하면은, 출력하면 이렇게 다, 다
예. 예, 가.
아, 아,
그렇게 먹을 거야. 백십 판으로.
응. 아니, 형님, 이래 방송하시다 보면, 이, 이, 옆에 칼자국이 이래 있어.
예.
예.
어, 어떠, 어떻게 하다 생기신 겁니까?
이거, 예, 제 첫, 첫사랑 만날 때 생겼습니다. 음.
어, 여자 때문에요?
아, 어.
아, 숙작킥. <clears throat>
<coughs> 혹시 그 뭐 헤어지자 해가지고 칼로 뭐 얼굴 끄신 겁니까?
아닙니다. 그게 아니고, 이천 년도, 내가 날짜도 기억합니다. 이천 년도 십이월 삼십일일 날, 막년에 하다가, 예, 침산동에 고장난 시계라는, 아, 지금 술집이 없어졌어요. 예.
거의 이십 년 전.
이십 년 전.
어, 이십 년.
남자 세 명하고, 예, 여자 세 명, 어, 사랑 짝대기하고 잘 놀고 있는데, 그 새끼들 십삼 대 삼으로 사왔어요.
예.
와.
우와.
십사 대 삼으로. 예. 근데 웃긴 게, 있는 팩트 그대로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처음에 여기를 병으로 찍혔습니다. 밑에를. 이래, 이래 찍혔어요.
아, 와.
어.
여기를. 그러니까 내가 웃었거든. 웃었거든. 정말로. 아, 뭐, 뭐 하는 것이 막 가짜지도 않아. 웃으니까 옆에를 끄트라고. 그래 내가 웃었거든. 어. 도망가던데. <laughs> 도망가던데.
어.
아.
어.
<clears throat> 못 잡았어요. 예, 못 잡았습니다.
이거 많이 치, 치신 거 아니시죠?
아, 제가, 제가 봤을 때 하나도 안 친 것 같은데.
<laughs> 이거. 아, 그죠? 십삼 대 삼이요? 와, 안 무서워요?
어, 어, 열세 명. 우리는 그런 건 절대 안 무서워해.
아, 진짜로요?
어, 내 어릴 때, 어릴 때부터, 어, 그래가지고 강냉이 두 개도 나, 날라간 적이 있었고, 어, 요거는 구 대 일.
와.
음.
<laughs> 구 대 일.
아, 형, 형님 먼저.
어. 아, 있었는데 다 도망가고 혼자 자, 가서 구
근데
아.
대 일.
사실상 뭐 아홉 명, 열세 명 있어도 다 같이 공격하는 게 아니니까. 마, 맞죠?
다 같이 옮겨가, 아, 다, 다 같이 옮겨가던데.
아, 다 같이 공격하는 거야. 아, 다 같이.
어, 근데 맞다 보면은, 따구리도 이 말 맞다 보면은, 이래, 이래, 이래 맞을까, 싸워 이길 순 없지.
어.
이래 맞다 보면은, 아, 뒤에 대해서는, 아, 언제 끝나노? 아, 귀찮다. 이런 생각이 든다니까. 어,
아.
어.
아프다. 근데 나이 먹고는 안 그러지. 나이 먹으면 솔직히 손에도 뻔질한 게 있기 때문에 맞으면 이제 기절도 하고 이러는데, 어릴 때는 솔직히 맞아,
네.
예, 예, 맞습니다.
맞아보면 비슷비슷한 사람끼리 맞아봐도 음.
예, 어릴 때는. 예.
견딜 수가 있거든.
아.
음. 다음에 이빨 선 한번 풀어드릴게요. 예, 제가 복수를 어떻게 했는지 벤치로, 벤치로 이빨.
아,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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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거는 좀 이따 이제, 예.
어. <laughs> 예.
<clears throat> 좀 이따가 이제, 그, 예, 푸는 걸로.
벤치?
예, 벤치로 이빨을, 벤치로 상대방 이빨을 다 뽑았다는 그 썰 저도 예, 많이 들, 어, 들었습니다.
오, 와. 와.
요즘 악마를 좋아하더라고.
예, 아, 일단, 아, 그거, 뭐, 이야기 아끼고 좀 이따 그는, 어, 썰, 썰, 어, 좀 이따 한 잔 먹으면서 간단히 뭐 맥주 한 잔 먹던가 하면서, 어, 썰 푸는 걸로 그렇게. 자.
와, 벤치, 와.
음.
요즘 실종 영화에서 나오는 그.
음.
니, 니 거기 썰 하나 풀어, 풀어봐, 풀어줘.
어떤 썰이요?
노래방 보도 불렀는데 옛날 첫사랑 들어온 썰.
아, 노래방 보도, 아, 그, 고민을 많이 했죠.
저는 옛날에 그, 저 노래방에 후배 엄마가 들어와가지고, 에?
<laughs> 와.
어, 들어와가지고, 어, 한다는 말이 자기 아들 흉을 보고 하, 하소연을 해요. 정신을 못 차리고, 어? 어떻게 하면 되겠노? 참, 그런 참, 참, 아이고.
어제 어제 연예인 연예인이랑 사귀었다고 그냥 들이쳤습니까 형님?
로이 씨발. 아, 진짜 진짜라니까요. 형님, 아, 나
진짜 이게
연예인 형님?
늦게 진짜. 어.
연예인이랑 사귀었다고 이게?
이름 얘기하면 알만한 연예인이었어요.
아, 그래요. 그, 근데 말하면 안 되죠.
얼마나, 얼마나 사귀셨습니까?
사귄 게 아니었다.
자, 자.
아,
아니, 아니, 잠깐만, 누구랑 사귀었다고?
아, 사귄 게 아니라. 예, 예. 그, 스쳐 지나갔다. 한, 아, 또, 남편분이 검사하시잖아.
와, 완전 뭐 마리가 막걸리가, 막걸리가 막가파가.
아, 이거 확인, 뭐, 확인이 안 되니까 미쳐버리겠네.
썸 탔다고요, 형님? 사귀었다고요, 형님?
어요, 네, 고등학교 때.
썸 형님? 아, 광주 출신이에요, 한재 씨도.
왜? 왜?
아니, 형님들, 예?
그, 쌍, 쌍꺼풀 없는 여자를 만나.
예, 맞죠.
홍진영이하고 친하고 뭐 족같은 거 전화한다고 맨날 컨셉 존나 잡으면서 목소리 하면 어떻게, 씨.
그러면, 원, 원투 형님 지금 한번 친한 우리 형 원투 하시죠? 전화 연결하겠습니다, 지금.
원투?
예, 송어범 형이요.
어?
어.
옆행님보다 인지도가 더 없는 걸로 아는데. <laughs>
아, 팬이시라더라고. 한번 통, 아, 한번 통화 한번 시켜주라더라고.
그러니까. <laughs>
<laughs> 어, 한번 통화 한번 시켜주라 하더라고요.
아, 그 형님하고 또 어떻게 하는데?
예. 아, 그때 제 친구가 분당 술집을 운영하거든요.
응.
그 펍 같은데요.
응.
제일 친한 친구가 원래 공부하다, 공부 회사 직장 다니다가 때려쳐버리고 서울 올라가가지고 이렇게 차렸는데 그 가게가 잘 온대요.
예. 예.
나는 또 조세호 형님하고 또,
어,
아,
어, 영통하는데 옆에 살짝 비춰주는데 살짝 인사만 딱 해주고 있다고.
예. 어, 팬이시라 그러는데, 주세요.
어, 어, 아, 팬은 아니고 조세호 형께서도 방송을 본다더라고.
형님 팬이시라. 예. 예.
어.
근데 형님 유행어가 개그 콘서트에서 나오고 그런대요. 형님 유행어요.
누가래?
아, 개콘에서 나오고 그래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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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형님 걸 따라합니다. 개콘에서요.
뭐, 뭐, 뭐 나오는데?
뭐 나오는, 뭐 나옵니까?
뭐 맛은 있네 막 하고.
아, 진짜 맛은 있네가 나옵니까, 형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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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진짜가?
근데 이 얘기 저도 들었었습니다.
예, 예, 진짜예요.
예. 예, 다른 사람들한테 저도 들은 적이, 예, 있어요.
음.
아, 코믹, 코빅에서, 어, 코빅에서.
코빅에서.
예, 진짜입니다, 진짜.
뭐라던데? 맛은 하니까 맛은 있네 하더나.
예, 맛은 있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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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은 있네.
어? 똑같이 하더나. 어떤 개새끼가 하더노?
그 이름 잘 모르겠어요. 이름 잘 모르겠는데. 근데, 저 솔직히 재밌잖아요, 형님들. 멘트가. 딱 귀 딱 박히면서.
아니, 나는 한 번은 개, 개, 개콘인가 어디 보고 있었는데, 제가 맨날 화장실에 가서 오줌을 누고 나오면은 항상 오줌을 이제 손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씻어요. 손을, 손을. 손을 두 손가락 딱 씻는데, 그게, 어?
예. 예.
개콘이가 어디서 똥 나, 어, 어디, 코비가 어디서 똥 나와. 근데 막 화장실 갔다 똥 나오, 나오더만은 손을 이라고 씻는 거라.
예. 예.
어, 저 씨발은 내 건데.
<laughs>
어.
아, 오바다 아니고 진짜로. 근데 저번에도 이야기 안 하더라.
아, 저는 근데 궁금한 게 있어요, 형님.
뭐
솔직히 형님 막 연예 기획사에서 무슨 그 안 옵니까 연락이요? 형님한테요?
미친 새끼네.
아, 솔직히 안 와요.
아, 너무,
연산동 아라비안 나이트에서 왔더라, 개새끼야.
아, 나이트에서요?
그래.
너, 예.
행사. 아, 아니, 아니 궁금해가지고.
너무 갔어요, 로이야. 너무 빠네.
빤 게 아니라 왜냐면 그 송호범 형이
예. <laughs> 예.
결혼하신 것도 다 알더라고. 그만큼 예.
누가?
송호범 그 원투 형님이요.
아, 지,
어, 저희 누나를 안다고요?
왜? 왜?
그러면?
왜?
어, 진, 진짜로 통화 한번 돌려봐.
왜? 왜? 왜?
전화 또 차단돼 있는 거 아니죠, 형님?
아니죠.
다른 여자들 맨키로.
별이 빛나는 밤에 그거 맞지?
예, 예. 왜 안 받지? 잘 받으시는데 원래.
원투 형님 해놨네, 전화번호 이름이. 어? 낚시터에서 만난 형님 아이가? 원투 때로 뭐, 어? 원투 때로 낚시하는 형님 아니지?
아까 형님 원투 때린 형님 아니죠?
<laughs> 니, 니, 니 원투, 원투 맞은
<laughs> 합의금 받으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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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쁘신가?
형님. 어, 아니, 일곱 시인데 전화 안 받는 거 보면 말 다 한 거지.
아, 어, 왜 그러지? 원래 잘, 자, 자, 자주 마시는데.
어? 아니, 형들, 형들아, 일곱 시인데 전화 안 받으면 이거 뭐 말 다, 다 한 거 아닙니까? 형님, 어, 하지 마세요, 하지 마.
이제 전화 안 오면 전화 그만하세요, 형님. 형님 대하는 겁니다.
어, 그거 계속하면 이제 사람 짜증난대, 그거.
예, 맞습니다.
어?
예.
아, 씨발은 전화 안 받는데 왜 또 이렇게 전화 안, 어, 다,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로이 씨 전화하셨어요. 이거 아니면 전화하지 마세요, 이제.
어. 아니, 형님, 저, 저, 뭐, 형님은 어떻게, 뭐, 연예인, 뭐, 혹시 뭐, 예.
네. 나는 저 팝콘에 옛날에 그 뭐 가지 말라고 그 노래 좀 많이 했잖아.
아. 어, 그분은 또 방송에 또 들어오셔갖고 또 자판을 채팅을 또 치셔가지고.
어,
예, 예.
아, 이거,
이동윤 씨.
어.
가지 말라고, 가지 말라고, 나를 사랑했던 사람아.
라고 내가 사랑했던 사람아.
키가 내보다 더 작더라.
더 작아요.
어,
어. 어, 그분은 사실상 그죠, 형님들.
음.
그때 제 방에, 제 방송에 또 들어온 적 있으시죠, 그죠?
음.
어. 북은 많이 틀죠, 그 노래. 어. 진짜 뭐, 유해준, 어, 어, 유해준 빡치는, 어.
어, 채도 잘 있나? 아, 그냥 방송이다. 어.
어, 도호 형님, 어, 맞네요. 김도라고 적혔는데요? 어, 김도호 씨한테 전화. <laughs> 어, 또 채도 대, 대구 사람 아닙니까?
아, 예. 마, 예, 맞습니다.
음.
예.
아, 발이 넓은 게 아니라 그때 팝콘TV 신기해서 해서 번호 받았어요.
<laughs> 모르겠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야? 매니저 강퇴시켜라.
예. <laughs> 아, 이럴 때 전화 안 받지?
그래요.
아,
음, 아니 뭐 바쁘시겠지. 야, 김밥 이거 누가 빨리 먹고 치워라 이거.
예.
자, 어떻게 이제 이거 좀 상을 좀 치우고, 음, 또 어, 갈 길이 멀죠. 음, 뭐,
예. 아, 근데 아까 누구 시청자 누구 형님 오신다고 하셨는데?
아, 누가?
아까쯤에.
아, 우리 저 윤탱이 어, 가는 어, 오겠나 윤탱이. 어, 윤탱이 어, 올 수도 있지. 한 가보자 일단 치우고 이거. 예. 우리 저, 저 우리 저 통키 형님으로 한번 어 한참 뜨거우실 때 몇 대 몇까지 뭐 아, 아까 뭐 이야기 다 했네. 뭐 재밌는 뭐 에피소드 있습니까, 형님?
예. 저하고 일 대일로 싸운 사람은 세 명 있어요.
아, 일, 일 대일로요?
친구가.
친구.
예.
예, 예.
두 명이 죽었어요. 아.
뭐 교통사고로요?
어. 어디요? <laughs> 아, 얘기 들, 들었었나?
<laughs> 아, 예, 이야기 들었죠. 그 이야기도. 예, 예.
아, 근데 좀 진짜 희한한 게, 자, 희한한 내하고 싸우면은 일주일 안에 친구가 죽더라고요.
예. 아, 진심입니까, 형님?
어, 두 명이 죽었어요.
아, 진심입니까, 형님?
예. 내가 딱, 딱 친구들하고 딱 세 명하고만 치고받고 싸웠는데, 그렇더라고요.
예, 예.
첫 번째 친구가, 지는 머리 빵, 어, 나는, 어, 지는 머리 빵꾸 났고, 나는 입안 터져 있는데, 상처가 아무기 전에 삼 일 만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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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통사고로.
어.
아, 형님 마음 좀 많이 아프셨겠다.
진짜 많이, 많이 그랬지.
어, 많이 아프셨겠다. 교통사고로요, 정말?
어.
뭐, 어, 뭐 오토바이 형님?
아니, 그, 그게 또 희한한 게, 그 친구가 이제 추석날 아침에, 이래, 딱 우리처럼 이렇게, 다 같이 이렇게 걸어가는데, 저렇게 반대 차선에서 와갖고 인도, 인도 위를 때린 거야.
예. 예. <laughs> 자, 잠시만요.
어.
잠시만, 로이, 로이야, 너 일로 와.
네. <laughs>
어, 자, 음. 자, 예.
반대 차선에서 와갖고 이렇게 때리는 거야. 그래, 그 친구만, 해가 또 일일구에 실리 가다가 사고 한번 더 나버렸어.
예.
근데 일일구에서 바깥으로 튕겨나가기가, 나가기가 쉽지가 않은데, 어,
어. 어.
일일구에서 와, 이송 중에
그것도 튕겨나가가지고, 거기, 거기서 이제 완전 정사를 해버린 거지.
어.
영화 같은 얘기네 형님.
어.
진짜 이송 중에 또 일일구 차가 사고 났다는 겁니다.
그, 좀 친구들끼리도 또, 또 그런 게 좀 있었겠네요, 형님. 저, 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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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키하고 싸워가지고 저랬는데 통키 좀, 어.
아니다, 아니다. 그런 건, 그때는 이제 좀 어렸을 때니까, 이십 대, 이십 대 초반 때니까, 그런 건 없었는데, 어.
예. 음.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 고인 되신 친구는요?
그 친구는 한 일주일 만에, 어, 일주일 만에.
아, 형님하고 싸우고 나서.
근데,
혹시 형님 뭐 싸우고 나서 분이 안 풀려가지고 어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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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바치들 찾아가서 어떻게 뭐 분신사바 하시는 거 아니시죠?
아, 그, 그, 그런 건 없는데, 근데, 아, 이 좀 얘기를 하자면 좀 그런데, 우리 누나가 좀 그걸 받았었어.
예. 예. 어, 누나가.
아, 신이, 신을 받아갖고, 그거를 한, 한 이십 년 하시다가, 하시다가, 예, 작년에 이제 돌아가셨거든.
예. 예. 아, 작년에. 연, 연세가 어떻게.
어, 사고, 내보다 한 살 많지. 사, 사십셋.
아, 예.
어.
어.
그래가지고, 이제 보는 사람들은 그러더라고. 내 좀 기운이, 뭐, 우리들 뒤에 장군들이 한 명씩 이래 있는데, 그런 이제 좀 기운이 좀 있, 어, 있다, 있다 하더라고.
아, 형님한테. 먼저 이렇게 가세요. 먼저 가시고.
그래가,
아, 보이는 사람들은 형님한테 장군 기운이 있다.
어, 전 보러 가면 잘 못 봐.
잘 못 본다고요?
음, 그러더라고.
아, 형님 잘 안, 못 맞춘다 이 말씀이죠.
어, 아니, 못 보더라니까. 그냥, 어.
어, 어, 어.
근데 형님, 형님 방송 보니까 엄청 잘 보시던데요.
예.
<laughs> 형님 전보로 한번 전, 전보로 가신 거 한번 봤는데
야, 차 온다 조심해라.
어.
동영상 엄청 잘 보시던데.
다 틀리던데 뭐.
아, 예.
어, 저는 그 전보로 가면 다 똑같은 이야기 합니다. 예? 예. 간이 안 좋네. 어? 그리고 뭐 어디가 안 좋네. 그 당뇨 뚱뚱하니까 몸 보고 그냥 어디가 안 좋고 혈액순환이 잘 안 되고, 어?
예.
어, 그래 몸에 무신이 있으니까 야, 야는 화가 많다.
예, 예, 맞습니다. 예.
아.
어, 그럼 다 똑같은 이야기야.
전바지들 또 십팔 번이 여름에 물 조심하라고.
어. <laughs> 그래가지고 족 같은 거 이 순수한 마음에 해운대 바닷가도 나는 요 살면서, 예?
<laughs> 그래 하죠.
해운대 바닷가도 많이 안 갑니다. 항상 저 양산 그 계곡에 가고 발만 담그죠 그냥. 예.